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트레이더 차트메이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백광산업에 대한 매매 전략을 한번 점검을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이 녀석 같은 경우 앞전에 단기 급등 이평, 5일 이평선을 지켜주면서 강한 상승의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그 이후에 단기 5일 이평선이 이탈이 되면서 이 구간부터는 어느 정도 이 수익을 전부 다 챙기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다시 한번 17,000원 도달 이후에 지금 한 번 더 하락을 하면서 이 하락 파동 안에서의 움직임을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때문에 고점에 물리셨더라도 현재 가격은 절대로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저점 매수라고 진입을 하시는 것을 절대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백광산업이 다시 한번 어느 가격을 기준으로 반등세를 만들 수 있을지 대응 전략을 한번 알아볼 건데요. 제 영상은 이슈나 뉴스 이런 부분들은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트레이더 관점에서 종목 소개 또는 분석을 해드리고 있어요. 당일 급등이 나오는 이런 종목들은 시장 수급과 빠른 대응이 필요하기 때문에 녹화 영상에서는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요. 때문에 단기 매매나 스윙주 매매, 그리고 고점에서부터의 하락하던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 전략을 짜야 하는지 알아봐 드리면서 단기 스윙주 매매로 빠르면 하루에서 3일, 늦어도 1주에서 3주 안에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 위주로 분석 또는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앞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릴게요. 백광산업 같은 경우 이 횡령 구간 이후에 다시 한번 저점을 다지면서 빠른 상승세를 만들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앞전에 이 고점 부근에서 외인들이 개인들한테 물량을 넘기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구간은 다시 한번 외인들의 자금을 저점에서부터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가 물량을 받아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다시 한번 저점을 만드는 양봉 캔들 이후에 매집 가격 라인을 만들면서 되돌림의 방향성을 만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가격보다는 바닥을 확인하고 진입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주봉상 전체 흐름을 봤을 때 이 녀석은 2,000원 아래 가격에서 매집 가격 라인을 만들고 다시 한번 이 상승 박스권 구간 만원과 2,000원 가격 사이에 매집 물량을 쌓고 돌파가 나왔습니다. 때문에 앞전에 만들었던 파동이 한 차례 더 만들어졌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 16,000원이 이탈되는 시점에서는 다시 한번 이 추세 하단 구간까지 열렸기 때문에 이 고점에서는 잡을 이유가 절대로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요. 현재 관점에서는 이제 앞전에 세력들의 물량이 있는 구간까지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충분히 받아주는 물량 이후에 되돌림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백광산업이 다시 한번 반등세를 만들기 위한 필요 조건과 가격 방어가 나올 확률이 높은 자리를 확실하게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자, 본격적으로 백광산업 한번 볼 건데요. 이 녀석 같은 경우 매물대 라인이 2,000원 단위의 지지와 저항 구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상승이 나왔을 때 저항이 나오는 자리와 가격 조정이 나왔을 때 가격 방어가 나오는 자리를 2,000원 단위로 체크를 해보시는 건데, 초보자분들도 이 단위만 기억하신다면 조금 쉽게 접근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현재 관점에는 11,000원 가격이 이탈된 시점에서 다시 한번 추가 조정의 흐름이 나온다라면 9,000원과 7,000원 가격까지 내려올 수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고요. 다시 한번 11,000원 가격을 돌파하고 안착하는 흐름이 나와준다라면 한 번 더 매물을 소화하면서 13,000원, 15,000원, 17,000원, 19,000원 순에 순차적인 목표가를 잡아볼 수가 있는 거죠. 때문에 아직까지는 음봉 캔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내려오더라도 이 추세가 전환되는 변곡 구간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고점에 물리셨더라도 절대로 추가 매수나 저점 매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고, 현재 자리는 1년 장기 이평선에 해당하는 만원 가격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이 단기적으로 이탈된다라면 9,000원과 7,000원이 열리게 된다는 거죠. 다만 이 녀석 같은 경우 앞전에 9,000원과 7,000원 가격 사이에서 세력들의 매집 물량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이 9,000원의 가격을 지켜줄 가능성이 굉장하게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다만 방금 말씀드렸던 9,000원과 7,000원 가격 사이까지 내려와서 재매집 이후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이 가장 좋은 되돌림 타점, 눌림목 타점, 저점 매수로 볼 수가 있고요. 고점에 물리신 분들 역시 이런 자리들에서 추가 매수를 하셔야 다시 한번 상승으로 올라갔을 때에 탈출부터 이 수익 전환을 빠르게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이 만원 가격과 7,000원 사이 가격 안에서는 언제든지 추세 전환과 저점 구간을 다지면서 받아주는 물량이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 전략과 수급이 들어오는 구간을 꼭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백광산업에 대해서 점검을 해드렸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